여자친구야, 어디 있는데? 왜 안 나타나는데? 아재 개그!
근데
너 왜 여자친구 없냐?
당신도 없잖아요. 야,
<laughs> 유홍재가 교과서에 나왔다고? 보여줘. 어, 뭐야? 우와! 우와! 어, 개 신기한데? 우와! 잠깐만 있어봐. 유홍재 지금 있나? 야, 얘 유명한 애네. 너 엄청 유명한 애구나.
내가 기껏 시켜달라고 할 때는 안 시켜주고.
응?
지금 뭐야?
아, 알았어, 알았어. 성대모사. 설마 또 했던 성대모사 할 거야? 무슨 성대모사 할 거야?
고구마 호박.
아, 고구마 호박. 아, 기분 좀 풀어봐. 기분 좀 풀어봐. 까꿍. 뚜루루루 까꿍. 내가 대신 누구랑 말하게 해줄게.
그래.
누구랑 말하게 해줄게. 너 누구랑 말하고 싶어?
모아이랑.
뭐. 오케이. 호박고구마. 둘! 셋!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수 엄마가 고구마 밭에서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요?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 그래! 고구마! 아니, 그게 아니라 고구마요? 고구마가 아니라 호박 고구마 고구마. 아.
잘했어. 이제 자러 가. <laughs> 말전자, 어떤 점 때문에 아재 개그를 안 좋아하는 거야?
쟤 그냥 싫어요.
뭐 그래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 뭐 키가 작다, 너무.
야, 너 키 몇이냐?
나 188.
말전자 진짜 키 몇인데?
저 142요.
말전자 132. 그리고 아재 개그는?
내가 어떻게 너보다 작냐?
잠깐만, 아재 개그 너 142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저 140도 안 돼요.
둘이 뒤에 서봐. 뒤로 가서. 말전자 캠 살짝 내려줘. 말전자 그러면 얼굴이 안 보이잖아. 아니, 발이 안 보인다니까 말전자야. 그 가운데 못해? 아니, 발이 안 보인다고! 그렇게 하면 얼굴이 안 보인다니까. 그 가운데로 하라고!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자, 가만히 있어. 오케이, 자리 돌아와. 제가 아재 개그 키가 <laughs> 얼마나 작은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말전자. 말전자가 키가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들. 매우 커요. <laughs> 방금 채팅 봤어? 이건 좀 슬프네. 화이팅 해라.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아니면 <laughs> 나 진짜 미치겠다. 자, 편의점 털이범 자랑이란 게 무슨 말인가요?
잠깐만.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집에 이런 걸 설치해놨다고? 진짜.
아, 제가 많이 먹어가지고.
네. 많이 먹어가지고. 아, 나 갑자기 배고프다. 아, 너무 배고프다. 아, 나 너무 배고파. 나 밥 먹으러 가야겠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번엔 뭘 준비했어?
문어의 꿈.
오케이, 알겠어. 야, 너 노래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노래 불러야 노래 가능하다는 걸 보여줘. 알겠지?
높은 산에 올라가면 초록색 문어, 장미꽃과 수문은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돌머리 문어, 밤하늘을 따라가면 우리 찬란한 문어가 될 거야.
그렇지, 잘한다. 아, 래퍼, 래퍼, 래퍼. 예! 빨간색 문어. <laughs> 자, 이제 하이라이트! <laughs>
야.
아, 역시 여러분들 이렇게 노래 부르세요. 아시겠죠? 야, 재민이, 너도 노래 한번 불러줄래?
아침에 그 쟁짐을 내 소리는 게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나만 바라보는.
<laughs> 우와! 되게 얌전하게 있다. 뭐 당근 같은 거 줘봐요. 네, 잠깐만, 오케이. 귀여워라. 너무 가만히 있잖아. 우와, 우와, 너무, 야, 저거 옆에 똥이냐?
안녕하세요.
먹이다, 먹이다. 오, 먹이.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엽지 않아? 다람쥐 같아, 다람쥐. 어?
어,
앙 해봐, 앙. 오! 오! 방금 봤어, 얘들아? 이만큼 베어 먹었어, 방금.
어머.
우와! 방금 또 베어 먹었어. 편집자야, 이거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줘. 얘들아, 이거 봤어? 너희들 지금 먹는 거 본다고 못 봤지? 얘 발 봐, 발. 앞발. 너무 귀엽지 않아? 얘 이름이 뭐예요?
아, 처음에 다람쥐인 줄 알고 입양했는데,
잠깐만, 미치겠다 진짜. 씨. 얘를 어딜 봐서 다람쥐야. 얘 잠깐만, 얘 지금 뒤로 보내가지고 옆모습 보여줘요. 아니, 이게 다람쥐라고? <laughs> 아니, 일단 꼬리도 없잖아, 다람쥐가. 그리고 몸이 엄청 길게 늘어나다. 얘 몸 길게 늘어나면 어디까지 늘어나요? <laughs> 저기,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아니 무슨 스프링이야. 근데 생각보다 크다. 손바닥보다 큰가요?
저 모르겠어요.
맞네, 그러네.
제가 손이 엄마
다람아, 썸네일 좀 찍게 카메라 좀 봐줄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되게 강한 것 같은데.
잠깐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줘. 다람아, 카메라 좀. <laughs> 얘 뭐 장기자랑 그런 거 있어요?
멍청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얘 눈을 좀 착하게 떠. 예쁘게 떠, 눈. 눈 예쁘게 떠. 눈 예쁘게 떠, 빨리.
아, 나구나.
너 눈 너무 무서워. 눈 너무 무서워.
아닌데.
아니, 눈.
눈.
이제 아재 개그랑 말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오, 얼굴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잠깐만, 너 박준아, 너 키 한번 비교할 수 있을까? 벽에 붙어가지고.
160인데요?
아, 와, 근데 키 진짜 크다. 야, 잠깐만, 뒤로 한번 서봐. 됐어, 들어와. 와, 얘 뭐야? 팔등신! 와, 대박이다. 얘 팔등신이네. 대박. 너가 만약에 썸녀랑 대화를 한다. 자, 지금부터 내가 썸녀야.
네? 몰입이 안 되잖아요.
머리 패, 이 새끼야!
나 바로 뽑고 바로 튀었으면서.
배우라며! 배우는 머리 패. 안 돼! 빨리 해! 여자를 꼬실 때는 이렇게 한다. 너가 한번 보여줘. 자, 내가 여자 썸녀다 알겠지?
네? 저 그냥 솔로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